내 나이 서른여덟. 오늘도 블럭 조립 중.
이거 우리 엄마가 만들었어. 우리 엄마 최고.
힙한 감성으로 쿠팡에서 블럭 버너를 판매하고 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쿠팡셀러 정미선입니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근데 임신, 육아하면서 휴직이 잦아지니까 결국 퇴사했죠. 그러다가 남편도 갑자기 아픈 거예요. 하루아침에 부부가 백수됐죠. 하루는 애들 블럭을 치우다가 문득 블럭 모양으로 알록달록한 가스버너를 만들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쿠팡 마켓플레이스에 가입하고 물건 올렸는데 쿠팡에서 감성버너로 입소문 나니까 바로 오십만 원, 백만 원 판매가 오르는 거예요. 어, 여보, 우리 대박 났어! 쿠팡은 제가 물건만 올려놓으면 판매 컨설팅도 해주고 재고 관리에 배송 씨에스까지 다 알아서 해주니까 걱정 일도 없어요. 엄마들 완전 강추! 요즘엔 제조사와 같이 신제품 개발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쿠팡에다 올리면 너무 잘 팔려서 죽겠어. 그래도 쿠팡 사랑해.
쿠팡 만나고 나서 정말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저는 대표님이 되었고 남편도 건강해지고
우리 엄마는 슈퍼맨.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쿠팡에서 제 브랜드를 더 키워서 고객들을 더 많이 만나고 싶어요. 쿠팡 셀러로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많이 마세요.
블럭버너와 쿠팡의 상생력. 쿠팡.